하나님은 솔로몬의 일꾼이었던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솔로몬이 나를 떠나 우상을 섬겼다. 이제 솔로몬에게서 10지파를 떼서 너에게 주겠다.
제게요?
저 반역자를 잡아라!
아이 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요.
이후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지. 르호보암은 성전 건축으로 지친 북쪽 10지파를 달래기 위해 세겜으로 가게 돼. 10지파에게도 왕위를 인정받기 위해서지.
이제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으니.
왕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너무 많은 일을 시켰소. 당신이 우리 일을 줄여준다면 왕으로 섬기겠소.
르호보암은 3일간 고민했어.
너무 고생시키긴 했지.
무슨 소리? 왕의 명령인데.
그렇지. 무슨 소리냐? 나는 왕 솔로몬보다 훨씬 많은 일을 시킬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10지파는 다윗과 아무 관계도 없다. 돌아가자.
에? 이게 아닌데.
아니, 잘 위로해줘야지. 왜 저럴까요?
하나님이 르호보암의 악함을 내버려 두신 거지. 르호보암은 유다로 돌아오고 그렇게 해서 르호보암의 남유다와 여로보암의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게 된단다.
하나님 나라 용사들 반갑습니다. 15 1주 공과 시간입니다. 인트로 만화 모두 잘 봤나요? 킹덤 어드벤처 그 마지막 미션, 분열왕국 이야기를 만나볼 거예요. 이스라엘이 왜 두 나라로 나뉘게 되었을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분열왕국 이야기로 떠나봐요. 오늘의 이야기, 이스라엘 둘로 나뉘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열왕기상 11장 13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나라 용사들, 킹덤 어드벤처 분열왕국 그 첫 번째 장소에 도착했어요. 오늘은 분열왕국 이야기가 담긴 킹덤 신문을 통해 이스라엘이 왜 두 나라로 나뉘었는지 함께 알아봐요. 이스라엘이 나뉘기 전 솔로몬은 이방 여인과 결혼하여 우상을 섬겼어요. 한편 백성들은 솔로몬 왕이 시키는 많은 일들을 하다가 지쳐버렸죠. 그럼 언제부터 나라가 둘로 나뉘었을까요? 첫 번째 기사를 함께 읽어봐요. 특종! 하나님께서 나라를 나누겠다고 선포하셨다. 솔로몬은 죄를 지었고 하나님께서는 죄의 결과로 솔로몬의 아들이 왕이 될 때부터 나라를 둘로 나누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두 나라 중 한 나라의 왕으로 세우겠다고 하셨어요. 다른 한 나라의 왕이 될 사람은 여로보암이에요. 여로보암은 왕궁의 건축을 담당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10지파는 여로보암에게 주신다고 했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두 지파만 다스리게 되었어요. 그럼 이 두 사람은 어떤 과정을 거쳐 왕이 되었을까요? 우리 함께 알아봐요. 포착 성경 이야기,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분열왕국의 왕이 되다. 두 사람이 각각 어떻게 분열왕국의 왕이 되었는지 함께 알아봐요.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우려 세겜에 모였어요. 솔로몬이 죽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새로운 왕이 되었어요. 백성들은 솔로몬 시대에 성전과 왕궁을 짓느라 지쳐서 왕에게 불만을 전달하고 싶었어요. 다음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백성 대표로 르호보암에게 부탁했어요. 솔로몬 왕은 그동안 우리에게 일을 너무 많이 시켰습니다. 일을 줄여주시면 당신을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나이가 많은 원로들은 르호보암에게 여로보암의 부탁을 들어주라고 말했어요. 다음 세 번째 그림을 봐요. 3일 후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말을 무시하고 말했어요. 나는 너희에게 내 아버지보다 더 힘든 일을 시킬 거다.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말보다 청년들의 말을 듣고 일을 줄여달라는 백성들의 말을 무시했어요. 마지막 그림을 볼까요?
그 후로 르호보암은 예루살렘에서 유다를 다스리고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었어요. 그 일로 여로보암과 열 지파는 따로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고 르호보암과 남은 두 지파는 남유다를 다스리게 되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었어요. 둘로 나뉜 이스라엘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퀴즈를 통해 알아봐요. 단서 퀴즈 퀴즈. 둘로 나뉘어진 이스라엘, 어떤 모습으로 나뉘어졌을까요? 지도를 보며 빈칸을 채워봐요. 먼저 1번 퀴즈. 나뉘어진 두 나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보기의 자음과 모음을 활용해서 두 나라의 이름을 맞춰보세요. 준비, 시작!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1번 북이스라엘, 2번 남유다예요. 그럼 우리 2번 퀴즈도 풀어볼까요? 2번 퀴즈는 OX 퀴즈예요. 퀴즈를 풀며 분열왕국 이야기를 더 알아봐요. 1번 성전은 북이스라엘에 있었다. 정답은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예요. 성전은 남유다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북이스라엘에는 성전이 없었죠. 2번 여로보암은 사람들이 예배드리러 남유다로 갈까봐 우상을 만들었다. 정답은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예요. 북이스라엘에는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려면 남유다로 가야 했어요. 여로보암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러 남유다로 갈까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 대신 섬기게 했어요. 마지막 3번. 르호보암은 끝까지 우상을 섬기지 않았다. 정답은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예요. 르호보암은 나라가 튼튼해지자 곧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었어요. 두 나라는 모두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었어요. 분열왕국의 두 왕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 잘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빈칸에 적어보기로 해요. 추리 생각 비추기. 분열왕국의 두 왕은 하나님 앞에 어떤 잘못을 했는지 빈칸에 먼저 적어보세요. 준비, 시작! 모두 다 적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두 왕의 잘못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긴 것이다. 두 왕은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었죠. 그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왕이 되려면 두 왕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했을까요? 빈칸에 적어보세요. 준비, 시작! 모두 다 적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모습의 왕을 기뻐하셔. 하나님께서는 다윗처럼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왕을 기뻐하세요. 앞으로 분열왕국의 왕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만나보기로 해요. 자, 그럼 킹덤 어드벤처 오늘의 모험을 마무리하며 오늘의 메시지를 적어봐요. 오늘의 메시지! 이스라엘 둘로 나뉘다. 이스라엘이 어떤 모습으로 나뉘었는지 빈칸을 채워서 오늘의 메시지를 완성해보세요. 준비, 시작!
모두 다 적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죄로 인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었다. 두 나라의 왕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다. 친구들, 앞으로 분열왕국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기로 해요. 그리고 오늘 만난 두 왕과는 다르게 살아가기로 해요. 한 주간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약속해요. 킹덤 어드벤처! 오늘의 공과는 여기까지예요. 그럼 이제 이번 주 가정 미션을 소개할게요. 가정활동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앞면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요. 그리고 뒷면을 펼쳐서 분열왕국 지도를 완성해요. 퍼즐 속에서 단어를 찾아 지도를 완성하면서 분열왕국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해봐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